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1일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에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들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야기가 나오는 맥락이 바로 세례 요한이 지금 이제 죽음을 당한 것이 아니고 이제 이전에 이미 예수님 오늘 본문에 나온 말씀 이전에 이미 죽음을 당했는데 그 예수님께서 많은 능력을 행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각광을 받으시는 것을 보면서 헤롯이 근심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이 아니냐, 예수의 소문 때문에 이제 그렇게 근심을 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마태가 이제 삽입을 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런 점에서 지금 세례 요한의 죽음은 의도적으로 지금 이 14장 1절부터 12절에 지금 삽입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이제 의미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이 마치 앞으로 예수님께서 당할 고난과 지금 연상된다는 거죠. 세례 요한의 이 악한 지도자들에 의해서 당한 이 비극적 죽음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을 연상케 한다는 점에서 지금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뒤에 나오는 14장 13절 이하에 나오는 광야에서 백성들을 먹이신 사건과 또 비교되면서 당대 헤롯과 같은 악한 지도자와 대비되는 예수님의 진정한 그 메시아로서의 모습이 지금 이제 등장한다는 점에서 지금 본 단락은 지금 이와 같은 어떤 비교와 대조를 위해서 지금 마태가 지금 삽입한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와 같은 입장에서 본문을 보면서 이제 세례 요한의 죽음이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좀 잠깐 살펴봐야 하겠는데요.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은 실제로 헤롯 대왕의 아들, 그러니까 마태복음 2장 1절에 등장한 헤롯 대왕의 아들입니다. 갈릴리 지역을 이렇게 분봉 왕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땅을 이제 분할 통치를 하게 되는데 그 아들들이 분봉왕 중에서 헤롯 안티파스가 지금 이제 세례 요한을 죽인 거죠. 그 이유는 요한이 그의 재혼을 악하다고 지적했기 때문입니다. 원래 지금 헤롯 안티파스는 첫 번째 부인이 이제 나바티아의 공주예요. 그러니까 저 남쪽에 이제 그 나바티안 공화국의 왕의 공주와 이제 결혼을 했는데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서는 자기 조카이면서 동시에 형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결혼을 한 거죠. 근데 아마도 이 헤로디아가 굉장히 야심에 찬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빌립이 이제 맏아들로서 헤롯 대왕의 통치하던 지역을 전부 다 통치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제 땅을 다 분할받아가지고 동생들과 나눠 통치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못마땅하게 여기면서 이제 그 이와 같은 권력에 대한 야망이 없는 남편을 버리고서는 권력에 대한 야망이 있는 그 자기의 남편의 동생인 헤롯 안티파스를 유혹해서 결혼을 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결합은 헤롯 안티파스하고 헤로디아의 권력에 대한 욕심 때문에 일어난 결합이었고요. 그 자체로도 문제지만 사실상 조카와 결혼한 것이기 때문에 근친상간인 거고, 또 형의 아내를 취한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어긴 것이기 때문에 당시 이와 같은 지도자를 향해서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이것이 악하다고 지적했고요. 그러나 그 결과로 그는 옥에 갇혀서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헤롯 안티파스가 굉장히 이중적인 면모를 보이는데, 이제 권력을 위해서 그와 같은 막 그 야망을 펼치면서도 실제로 오늘 말씀 9절에도 보면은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좀 두려워하는 모습들이 있는 거죠. 왕이 근심하는 거예요. 이제 세례 요한을 죽일 때도 근심하고, 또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의롭다고 생각해가지고 선지자의 음성으로 들으면서 또 양심에 여러 가지 부담을 느끼고 뭐 이런 사람이었다고 이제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에 비해서 그 아내인 이 헤로디아는 굉장히 그 악한 사람으로 나와요. 결국은 자신들의 결합에 대해서 계속해서 비판하던 세례 요한을 죽이기 위해서 이제 헤롯궁에서 벌어진 잔칫날 사실상 자기 딸을 통해 가지고 세례 요한을 죽도록 이제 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지금 오늘 지금 권력을 잡은 사람들 사이에 나타나는 굉장한 암투와 굉장한 그 타락상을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뭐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오늘도 여기도 보면은 그 6절에 보면은 이제 헤롯의 생일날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는데 6절 하반절에 보면은 헤롯을 기쁘게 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헤롯을 기쁘게 했다는 것도 사실상 아, 우리 딸이 정말 이렇게 예능에 출중하구나 그런 것이 아니라 성적으로 자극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 헤롯이 맹세를 해요. 사람들 앞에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것은 뭐냐면은 다시금 이게 손녀뻘이잖아요. 조카 손녀인데 내가 너를 아내로 맞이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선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응답하면 이제 다시 아내를 또 바꾸려고 하는 이와 같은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한 이런 존재가 지금 헤롯 안티파스였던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이와 같은 역사적 상황에 대한 삽입이 왜 있나 하는 것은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1세기 예수님께서 사역하던 현장이 이와 같이 부도덕하고 악한 자들이 전부 다 권력을 잡고 있었다는 상황을 말하려는 거죠. 정치적 지도 리더십도 이렇게 타락해 있었고 종교적 리더십도 타락해 있었다는 겁니다. 제사장들은 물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의 지도자들이 이처럼 악의적인 상황 속에서 백성들을 수탈하는 상황이었고, 놀랍게도 근데 백성들 역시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하는 이런 상황, 암담한 상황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역하던 시대였다. 오늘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를 너무나도 비관적으로만 해석하는 것이 과연 옳으냐, 저 그런 이제 반성도 많이 합니다만은 우리 시대가 그렇죠. 권력을 잡은 분이나 뭐 교회 안의 권력이나 할 것 없이 정말 빛이 없는 것 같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떤 믿음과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늘 고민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예수님은 어쨌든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자신의 삶을 온전히 희생하셔서 하나님의 진리를 온몸으로 살아내시고 본을 보이셨다는 거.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도록 파송하시면서 미래를 꿈꾸셨다는 거. 여러분, 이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불의하고 어두운 시대 가운데에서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셔서 세상 가운데 파송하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라고 요구하셨다는 점에서 이런 점이 예수님이 가지신 탁월함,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본문은 이와 같은 악의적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선한 사역이 어떻게 평가받을 것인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귀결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마치 예견하는 것 같은 복선을 지금 깔고 있다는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은 예수님의 죽음은 세례 요한의 죽음만큼이나 비극적 상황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인데, 오늘 예수님은 그러나 그와 같은 죽음이 단지 한 인간의 비극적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메시아로서 온전히 등극하는 사건으로 이제 새롭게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사건으로 드러나게 될 것임을 이제 마태는 아직 말하진 않지만 복선을 깔면서 지금 새로운 이야기를 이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14장에서부터 이제는 예수님께서 단독적으로 당신이 누구신가, 자신의 정체에 대해서 계속해서 밝히시고 계신데, 이제 마태는 그 첫 번째 중요한 사건을 이제 오병이어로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악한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다 주시기까지 희생하셨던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의 시대를 다시 한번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소망을 다시금 하늘에 둘 수 있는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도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례 요한의 죽음을 소개하면서 그 악한 시대의 악한 권력들을 비판하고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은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아버지의 나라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희생적 죽음을 아끼지 않으셨던 것을 생각하게 하는 마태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 가운데에서도 정말로 소망이 없는 이런 세대라 우리가 이렇게 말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어떤 기대를 가졌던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정말로 빛이 빛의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소망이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성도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래서 이 시대의 빛을, 소망을 회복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세대에 소망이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이고 그의 제자들이 함께했던 것이기 때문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시대의 빛으로 우리를 세우신 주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삶으로서 세상을 비춰내는 믿음의 사람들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다시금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이웃과 가정 그리고 세상 앞에서 다시 한번 안식과 평화의 호흡으로 빛된 소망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의 소망들을, 사명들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